야, 고추 빛깔 좋네. 네, 안녕하십니까. 농부 황소입니다. 예, 오늘은 어, 고추를 따서 빛깔 좋은 고춧가루를 마련할 때까지 예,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 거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물론 그 판매용으로 대량으로 고추를 재배하시는 분들은 고추를 씻는 기계도 있고 또 건조기, 대형 건조기도 있어서 아주 편리하게 할 수가 있지만, 가정에서는요, 텃밭에서 고추를 따가지고 말리기가 굉장히 번거롭잖아요. 태양초 말, 만든다고 태양에도 말려보고 하지만 뭐 비라도 한 번씩 오게 되면 그냥 다 썩어버리는데, 집에서 가정용 건조기를 이용해서 고춧가루, 이쁜 빛깔이 나는 고춧가루 만드는 방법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고추를 딸 때에는요, 너무 단단한 고추 말고 어, 빨갛게 익어도 처음에는 좀 이렇게 단단한데 이렇게 말랑말랑 꼬독꼬독 말랑말랑, 어, 물고추 말고요, 이렇게 바닥바닥 하면서 이렇게 말랑말랑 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따주는 게 중요합니다. 네, 고추의 색깔이 이렇게 빨갛게 났다고 해가지고 어, 바로 따면 안 돼요. 이렇게 만져보면은 얘는 아직은 단단하거든요. 이렇게 단단한 녀석들은 바로 건조기에 들어가면 빛깔이 곱게 나지 않고 약간 시커멓게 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바로 따지 마시고 요 녀석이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은 꼬독꼬독 이렇게 말랑말랑해지거든요. 그렇게 숙성을, 어, 숙성이 되었을 때 따는 것이 네, 고운 빛깔의 고춧가루를 생산하는 한 가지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도 고추를 따다 보면 이렇게 단단한 고추를 또 딸 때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고추를 바로 건조기에 들어가는 것보다 예, 며칠간 어, 그늘에 조금 숙성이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깨끗이 씻어서 건조기에 넣어주면 됩니다. 제가 이 닦는 이 고추도 첫물인데요, 컨테이너 박스에 한 삼분의 이 정도 되었는데 이 고추를 한 삼 일 전에 땄습니다. 삼 일 전에 따가지고 조금 더 어, 숙성이 되어서 꼬들꼬들 할 때까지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이거든요. 지금 얼추, 어, 어차피 좀 꼬들꼬들 할 때 땄기 때문에 많이 좀 숙성이 되었고, 오늘 씻어서 또 이제 물기를 뺀 다음에 건조기에 넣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고추를 세척을 할 건데요. 고추를 딸 때도 이 고추 꼭지를 이렇게 따버리면 이 속에 물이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이 고추 이 줄기까지는 어, 수확을 할 필요가 없겠죠. 판매용이라면 이 고추 줄기도 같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이 고추 줄기를 보고 태양초인지 어, 기계에서 건조한 어, 고추인지를 또 알 수도 있고요. 어, 그러나 가정에서는 이것이 필요가 없고 나중에 또 다 다듬어야 되고, 또 건조기에 들어갔을 때 이 꼭지가 있으면 좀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가위를 잘라 가지고 이제 수확을 했는데, 어, 이렇게 상처가 없는 고추들만, 이렇게 상처가 있는 고추들은 따로 씻어줘야 돼요. 거기는 또 물이 들어갈 수가 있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통에다가 넣고 물을 부어서 세척을 할 건데요. 한 세 번 정도, 세 번 정도 깨끗한 물로, 어, 헹구어서, 어, 건조시킬 생각입니다. 네, 고추를 씻을 때는 뭐 특별한 기술이 있는 건 아니죠. 그냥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비비면 고추에 묻어있는 먼지라든지, 어, 이물질 같은 것들을 제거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고추를 씻-, 씻어주게 되면 이 물이 이렇게 시커매지잖아요. 이렇게 고추에 묻어있는 먼지들, 어, 고춧가루를 낼 때는 우리가 입속으로 바로 들어가기 때문에 고추를 깨끗하게 이렇게 씻어주는 게 아주 중요하답니다. 또 고추를 씻을 때는 식초라든지 이런 것들을 한 방울 이렇게 넣어서 하면은 우리가 과일 씻을 때 하는 그런 방식으로 하면은 훨씬 더 살균도 되고 또 좋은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고추를 물로 지근지근 해서 먼지 같은 것들, 이물질 제거하는 작업을 한 세 번 정도 하게 됩니다. 네, 이렇게 물로 세 번 정도 세척을 하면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식혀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물기를 빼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네, 이제 물기가 어느 정도 빠지면 채반에 담는 작업을 하게 되는데요. 고추를 그냥, 어, 채반 크기나 채반의, 어, 종류에 따라서 이렇게 그냥 가지런히 이렇게 놓아주면 됩니다. 어, 바람이 잘 통하면 그만큼 잘 마르고요. 어, 양이, 고추의 양이 많으면 조금 빽빽하게 넣을 수도 있는데, 빽빽하게 넣어도 시간이 조금은 더 걸리지만 그래도 이제 고추가 잘 마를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고추를 잘 채반에다가 잘 담아주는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건조기로 옮기는 어, 작업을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팔 단, 어, 채반에 고추가 가지런히 잘 담았고요. 요것을 이제 건조기로 옮기기로 하는데요. 좀 고추가 조금 남았어요. 요거는 또 다른 건조기에 또 할 건데요. 저는 고-, 건조기가 두 대 있거든요. 어, 요-, 일단 요것을 먼저 건조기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지금부터가 아주 중요하거든요. 고추 말릴 때 이 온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온도가 너무 높으면 고추가 이렇게, 어, 고운 빛깔로 나오지가 않거든요. 어, 고추가 시커멓게 탈 수도 있고요. 그래서 온도 조절이 가장 중요한데 지금은 아직도 물기가 좀 덜 말랐거든요. 물기가 아직 조금 덜 말랐기 때문에 이 건조기가 갖고 있는 최고 온도, 이 건조기는 한 칠십 도가 최고 온도로 나오거든요. 일단 삼십 분에서 한 1시간 정도 최고 온도로 해가지고 지금 물기가 아직 좀 있어요. 그래서 물기를 좀 날려 보낸 다음에 온도를 낮춰주는데요. 실제 온도로는 오십 도를 넘어가면 고추의 빛깔이 좋지 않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그래서 보통 고춧가루를 사보면 어, 색깔이 조금 거무스름하게 조금 검은빛이 도는 그런 고추들은 기계에서 너무 높은 온도로 이렇게 건조를 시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또 일찍 말려야 되기 때문에 온도를 높일 필요성도 있지만, 그러나 집에서 먹는 내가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적정한 온도로 해서, 어, 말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것이 고춧가루의 빛깔을, 어, 선택을 하는 거죠. 어, 지금은 지금 물기가 많기 때문에, 어, 칠십 도로 최고 온도로 해가지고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이 물기가 마른, 어, 말랐는 것을 확인한 다음에 그때서야 온도를 낮추어 주는데, 자, 그리고 처음에는 이 뚜껑을 열어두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닫아 놓으면 아직 수분이, 수분이 많기 때문에 이 뚜껑 위쪽에 물기가 또 가득해지거든요. 그래서 이 수분이 다 날아갈 때까지 뭐 한 삼십 분이 걸릴지 한 시간이 걸릴지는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한 1시간 내에는 이 물기가 다 마를 것 같은데, 물기가 마른 다음에 뚜껑을 닫아주고, 네, 이제 한 시간 정도가 지났는데요. 한번 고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추를 건조기에 넣고 한 시간 정도 지났는데요. 어, 세척할 때 묻었던 그 수분이 어느 정도는 지금 다 날아갔습니다. 예, 지금부터는 뚜껑을 닫고 온도 설정을 할 텐데요. 어, 온도 설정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물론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어, 제가 추천드리는 방식은요. 어, 초기에 설정했던 칠십 도 이대로 계속하면은 고추가 시커멓게 타버립니다. 그래서 온도를 처음에는, 어, 사십오에서 오십 도 사이, 음, 한 사십팔 도 정도로 일단 해보겠습니다. 어, 초기에는 서서히 수분을 빼주는 게 고추의 색깔을 좋게 하고 맛과 향과 고추 특유의 좋은 그 빛깔을 낼 수가 있는데요. 너무 고온으로 하게 되면, 네, 고추를 건조를 너무 고온으로 하게 되면 색깔이 안 좋아집니다. 그리고 맛과 향이 좀 빠질 수가 있어요. 고추 특유의 그 매운맛을 유지하고 고추 특유의 그 향을 어, 보존하기 위해서는 저온, 저온 사십오 도에서 오십 도로 처음에는 서서히 말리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마지막에는 한 오십오 도 정도로 열을 올려서 바삭하게 해주는 게 중요하죠. 그러나 너무 바삭하면, 예, 방앗간에 가도 고추도 안 빠져요. 적정하게 말려야 되거든요. 그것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추가 마르려면 시간이 좀 걸리죠. 한 이틀 정도는 말려야 되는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또 다음에 이 말라가는 과정과 다 말랐는 고추 어떻게, 어, 보관을 하고 어떻게 또 방앗간에 가서 고춧가루를 또 빻아 오는지 그 상황들을 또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웰빙 농부황소TV.